자, 오늘은요 고관절 재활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고관절 distortion이라고 고관절이 비틀어지신 분들은 통증이 좀 심하실 텐데요. 또는 잼이 되신 분들, 이렇게 충돌 있으신 분들, 또는 avascular necrosis라고 해서 무혈성 괴사 있으신 분들은 이 운동을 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근데 이 운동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check up 하셔야 되는 게 골반이거든요. 제가 요 엑스레이 하나 보여드릴 텐데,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시면 고관절에 무리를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자, 이 운동 하시기 전에 골반을 반드시 check up 하셔야 됩니다. 자, 골반 교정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 운동은요, 이렇게 발목에다 모래주머니를 차시는 겁니다. 자, 모래주머니는 본인 몸무게에 맞게 2kg에서 5kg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이 모래주머니는 3kg입니다. 3kg를 하시고, 자, 하나를 이렇게 한 발 이렇게 떼보실까요? 네, 한 발은 이런 높은 데 하나 딱 대시고, 이렇게 시계추 움직이듯이 왔다 앞뒤로 왔다 갔다만요. 예, 천천히요. 예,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시면 안 됩니다. 예, 쭉 펴신 상태에서, 자, 이 운동의 원리는 이 고관절을 distraction, 잡아 빼서 지금 이 인대도 강화 운동이 되고요. 예, 율로 synovial fluid라는 활액이 들어가서 고관절 연골도 지금 재생이 되는 운동이거든요. 자, 이때 주의하실 점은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상체가 숙여 보실까요? 이렇게 숙여지신 분들 계세요. 이 hip flexor가 타이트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숙여주시니까 허리를 반듯하게 하시고 이 고관절 자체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하루 5분에서 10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